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활룡입니다. 오늘은 야생일기를 할 겁니다. 야생일기 모두 아, 아시죠? 야생일기 해야죠? 빨리, 오늘은 빨리 시작해야죠. 일단 나무 세 개, 매일 하던 대로 나무 세 개, 나무 세 개 캐야 합니다. 이게 제가 미리 잠깐 해봤어요. 이걸. 잠깐, 아주. 십 초, 십 초. 네. 레벨업이 돼있죠? 제가 했습니다. 어, 근데 하필 정글인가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안 좋아요. 이 화면이 너무 밝아서 가지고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간편하고 편안하게 접이식 야전 침대와 자동 충격식 에어매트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망보다 더 큰 보장. 현대해상 두 달간 매달 받는 생활보장보험.
됐다.
첫째, 다쳐서든 아파서든 일을 못할 때 후유장해 보장.
필요 없는 걸 버려주시고,
팔십 퍼센트 이상
나무 세 개 캐고, 일단은 주위에 살펴봐야겠죠? 뭐가 있는지. 음,
수당은 오백만 원을 나눠서 드리지 않고 일시금으로
돌이나 캐야죠?
둘째, 상해 사망 보장. 일시금 지급.
돌 여덟 개, 매일 하던 대로 여덟 개를 캐주십니다.
셋째, 처음 보험료 백 세
네, 나가자! 일어차차! 이게 이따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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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가 깨끗한 거 싫어해서 이런 거 다 써줘야 돼요. 이런 거 필요 없는 거.
기간 내내 한 푼도 올리지 않고
오늘은 제대로 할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상담 완료 시 간편하고 편안하게 접이식 야전 침대와 자동 충격식
이거,
이 상품은 가입 시 선택에 따라 환급 및 추수 보장형으로
이거, 이거 이렇게 세트를 만들어주세요.
해지 환급금은
이제 밑으로 바로 내려가도록, 이 아니라 나무 캐야죠? 나무 안 캐면 큰일 나요.
처리가 가능하고 계약 청약 이후
나무 캐야지. 나무 안 캐면 큰일 난다네. 딴딴딴딴.
취소가 가능합니다.
나무 캐야 돼. 나무 안 캐면 뒤져. 망하는 거야.
보험료가 거절되거나
아하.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제가 예고편을 할 건데요. 이걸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였더라?
보험료가 오르지 않는
음, 아실 겁니다. 이제 말하면 제가 이 동영상을 보면 모두 다 알 겁니다.
보장받는 에이아이에이
제가 말하기 때문에요. 무슨 말이냐면 그,
만기까지 물가가 올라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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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구독이 거의 여덟, 열 개 정도 되면 얼굴 공개를 할 겁니다. 네.
암에 걸려
얼굴 공개해야죠? 이제, 이제 바로 내려가야죠? 이게 타임이 될 건데, 일단 내려가야죠.
작년에만
일단 남은 곡괭이 모두 다 써주세요.
에이아이에이 생명이니
왜냐하면, 알려줌. 다이아가 잘 나온대요, 이게. 저 그냥 들은 것 뿐이에요, 들은 것 뿐.
뉴 원스톱 암보험 무료 상담
그래서 그냥 들, 들었기 때문에, 뭐, 몰라, 그냥 한번 다 써보죠. 뭐,
암보험에 대한 부부간의 생각.
자연동굴 방, 발견해야 하는데.
말만 믿고 들으시려는 거예요.
아우!
보험료는 어떻게 어머니?
겁나 무서워. 아, 진짜 깜, 깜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사실 보험료 자체가 부담이에요. 보험료는 나중에 다 돌려받으면 되는 거잖아. 뭐 걱정이야. 아유, 요새 그런 암보험이 어딨어요, 어머니. 아니 왜
오늘의 할모드는 바로 그냥 야생 나무 세 개를 캐줍시다.